그러니까 아침을, 그러니까 이걸 내가 점심 메뉴나 저녁 메뉴 이해를 하겠어.
네.
<laughs>
그치? 마치 그 닥터 스트레인지 엔딩 하면 그런 도르마무 같은 거지.
시간 돌리는 거죠, 시간.
그렇지.
그죠? 네.
타임 스톤 계속 돌아가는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진짜 마음이 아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마음이 아픈 얘기예요, 이거는.
음.
마음이 약하니까 못하는 거. 결정장애, 선택장애, 우유부단. 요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음.
우리 남자분들 좀 그렇지 않아요? 다? 조금 그런 부분도 있지 않으세요?
제가 보기엔 김 작가님 전혀 그런 성격 아닐 것 같은데?
아, 전혀 아닌 것
전혀
아니요.
같고.
아니죠.
저는 기본적으로 그 연애를 하거나 막 그럴 때 제가 항상 주도하는 편이었어요.
네. 네. 주도?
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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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
<laughs>
지도도 괜찮은데.
내가 왜 지도해? 그러니까 뭐 다른 커플 지도할 수는 있겠지.
그러니까. 아, 네.
아니, 여자친구
오지랖이지, 그거.
네.
연애할 때 지도도 괜찮은데.
네.
아, 그 여러 가지 이름도 괜찮죠.
네네네.
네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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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좋아하시는 거죠? <laughs>
아시는 분은 다 알 수 있어요. 자, 한 원장님 좀 어때요?
저는 우유부단하죠.
아, 그래요?
우유부단함을 단호하게 표현하시네.
단호박인데? 아, 우유부단 단호박인데.
굉장히 단호하게 표현하시는데?
강력한 부정은 강력한 긍정이다.
네.
뭐 이런 말이 떠오르네요.
그러니까요. 네, 저도 좀 약합니다. 네, 결정하는데 고민을 엄청 많이 하는데 이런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우리 손 아나운서는 물어보기가 두렵습니다.
<laughs> 정말 난 이해가 안 간다, 정말.
<laughs> 그죠? 네, 고민을 왜 하니? 네, 고민에 대해서 이해가 안 가시는 손 아나운서가 요 사례는 이해가 가는지 일단 사연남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뭐든지 선택과 결정을 못하는 20대 평범남입니다. 사실 저 스스로는 이게 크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주변에서 워낙 선택장애니 우유부단하니 하도 뭐라 그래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제가 좀 지나치게 신중하긴 합니다. 저는 지각이 잦은 편이에요. 이유는 오늘은 지하철이 날지 버스가 날지 끝까지 고민하다가 결국 택시를 타기 일쑤고 임박해서 타다 보니까 자주 늦어요. 주 3회 이상 늦는 것 같아요. 아침 메뉴를 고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리얼을 먹을지 국을 데워 먹을지 그러다가 아침을 결국은 먹을지 말지까지 고민하게 됩니다.
아이씨. 저는 이런 게 빡치는 거예요. 뭐 이럴 수 있지.
뭐요?
이렇게 막 좀 고민하는 스타일이라서 지하철이 날까 버스가 날까 어떡하지? 하다가 늦고 뭐 이럴 수 있는데 이건 성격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가 지나치게 신중하대. 이건 신중한 게 아니야. <laughs> 신중한 거는 내가 정말 고려할 사항들을 충분히 다 고려해가지고 선택을 할 때 신중하다고 하는 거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거를 혼자 붙들고 고민하는 건 신중한 게 아니다.
이분의 얘기를 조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근해서도 저의 고민은 계속됩니다. 신중하지만 일을 한번 하면 또 그만큼 성과도 좋아서 승진이 좀 빠른 편인데요.
오, 그래도 일은 잘하시네요.
그러니까 이 나이에 차장 승진을 앞두고 있는데 20대인데 어우, 차장이 되면 결정해줘야 될 게 많아지고 사람들을 챙길 일도 많아지더라고요.
오.
저에게는 너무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그냥 조용히 제 할 일만 하고 남이 결정해준 사안을 잘 처리하고 그렇게 좀 조용히 직장 생활을 하고 싶은데 남들의 업무와 회사의 수익 이런 것까지 직결되는 결정들을 해줘야 한다뇨. 이대로 그냥 사고나 치고 진급 누락이 되면 어떨까라는 고민도 매일 합니다.
아이고.
도망가고 싶어요. 자, 이걸 선택하자니 리스크가 크고 저걸 선택하자니 너무 안정적인 선택 아니냐, 수익이 이게 뭐냐라는 얘기를 듣게 될 것 같고, 결정을 미루다 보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나 아예 저에게 오는 기회 자체를 놓쳐버리는 경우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30번이 넘게 헤어졌다가 만난 여친과도 관계 정리를 못하다 보니 이게 뭔가 싶고 그녀를 생각하면 욕만 나옵니다. 분명히 헤어지는 게 맞을 텐데 헤어지지는 못하겠고 질질 끌려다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사람은 뭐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선택장애, 치료 방법이 있긴 하나요? 라고 고민을 보내주셨습니다. 신중한 편인 것 같아요. 이분은 전반적으로.
신중하다 할지 아니면 진짜 찌질하거나 소심하고 막 이런 사람일지 싶은데.
네.
근데 본인이 성과가 좋아가지고 이제 좀 승진이 빨랐다.
아, 네.
차장을 앞두고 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일할 땐 신중한 거 맞는 것 같아요.
일을 할 때는.
근데 지금 <laughs> 지하철이 날까 버스가 날까 고민하다 결국 택시를 탄다거나 시리얼 먹을까 국 먹을까 하다가 아침을 못 먹는다거나
결국 아침을 먹을까 말까까지 고민하는 건.
이거는 약간
네. 우리 손 아나운서 옆에 있으면 맞았죠? <laughs> 맞았습니다, 지금.
이거는 신중한 거라는 저는 전혀 거리가 먼 얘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여자친구는 이거는 여자친구와의 어떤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못 헤어지는 이유가 정말 우유부단해서인지 아니면 뭐 상대방 때문인지 이런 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여기 헤어지는 게 분명히 맞을 텐데라는 건 30번을 헤어졌었고, 이거는
난 숫자가 공 하나가 잘못 찍힌 줄 알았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30번이라고.
네.
네, 30번을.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이런 분을 뻥 차지 않는 이 여자친구분이 이게 선택장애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 맞아. 그럴 수도 있어.
아, 이 사람이 아니라.
이 사람이 아니라.
왜요, 왜?
이거 왜 붙들고 있어? 얼마나 속이 터지겠어요.
보통은 이제 이런 상황이면은 내가 너무 신중하고, 그러니까 결정장애고 그래갖고 계속 헤어졌다가 계속 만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계속 붙잡아주는 그녀가 고맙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하.
그렇죠. 욕만 나온다고 하니까.
나 욕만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사람이 붙잡았는지 여자친구가 붙잡았는지 모르고 일단 네, 헤어지는 게 맞는데 헤어지지 못한다.
또 요 사연은 너무 조금이니까.
요거만 좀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못 놓는 거죠. 미련이라든가. 뭐 근데 그 앞의 부분을 좀 보면 사실 이제 책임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부담이 있잖아요. 불안감을 좀 갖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그죠? 그러니까 차장을 시켜주겠다는데 못하겠다.
근데 요거는 저는 조금 공감 가는 게 지금 20대고 거의 첫 직장에서 처음 승진 이럴 것 같아요.
응. 응.
그러면은 20대 한 뭐 중후반이라고 하면 약간 부담스럽다 이 정도 느낌은 공감이 가요. 왜냐하면 자기가 안 하던 일을 처음 맡고 높은 자리 올라가고 이런 거 자체가 내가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부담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서 뭐 그거는 조금 이해가 가는데 그거 말고 이제 앞에 한 얘기를
그런 부담 가질 수 있지. 네.
그러니까 마침을, 그러니까 이걸 내가 점심 메뉴나
<laughs>
네.
저녁 메뉴면 이해를 하겠어. 그렇잖아요. 나 그 출근해갖고 오늘 점심을 뭐 먹을까?
아니, 지금 이 사람이 아침만 고민하겠냐고, 지금.
그러네, 진짜.
점심은 더 고민해.
아니, 그러니까
더 고민해.
점심은 지금 이 사람 몸무게 지금 55야, 55.
점심 많이 못 먹겠네, 그러면. <laughs>
남자 55야.
저녁은 약속이 있으면은 그냥 누가 먹자고 하는 거 그냥 따라가고.
그지, 그지, 그지. 그렇게 가겠지.
아니, 근데 점심도 어떻게 혼자 먹는 게 아닐 테니까 동료들이 먹자고 하는 거 먹겠죠.
네.
따라가겠죠.
이분은 내가 보기에 그냥 회사 식당 밥 계속 먹어야 된다.
그지.
<laughs> 차려주는 대로 먹어야 된다.
그냥 뭐, 예, 우리가 늘 얘기하는 아무거나.
아무거나.
그죠? 아무거나.
근데 아침은 어쨌든 집에서 먹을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쓴 것 같아요.
그죠?
굳이 만약에 구내 식당이 있는 회사면은 뭐 매일매일 메뉴 다르니까 그거 먹으면 되고, 아니면은 보통은 이제 동료들끼리 먹으니까 뭐 먹자고 하는 거, 부장님이 먹자고 하는 거 먹겠지.
그쵸?
오늘 순댓국이다 그러면 이제 감사합니다 뭐 이런
아,
네.
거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정해주면 오히려 맘 편해 할 사람이기도 해요.
어.
이게 범불안 장애랑 그 다음에 아주 비슷한 게 회피성 성격장애인데, 회피성 성격장애 환자분들은 자기의 성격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불편함을 안 느껴요.
음.
그래서 나는 그냥 원래 이렇게 쭈그리고 살아. 난 그냥 모든 게 그냥 좀 다 누구 사람들 만나는 것도 싫고 뭐 어떤 책임지는 것도 싫고 난 이게 편해.
음.
그냥 혼자서 일하는 게 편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보통 회피성이고,
네.
음.
범불안장애 환자분들은 그런 자기에 대해서 조금 좀 불만스러워해요.
어.
근데 여기 보면 조금 헷갈리는 거는 자기는 지나치게 신중한 편이다 라고 해서 나는 좀 신중한 거지 그렇게 이상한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거 보면 꼭 성격장애 같기도 하고 범불안장애 같기도 하고, 사연이 짧아가지고 둘을 딱 구분 못할 것 같아요.
음. 약간 이분이 불안장애가 있는 것 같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원래 좀 불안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좀 이렇게 우유부단하거나 선택을 잘 못하거나 이게 주 증상이에요? 어떻게 봐야 돼요?
이 불안장애 환자분들이 겉으로 보면은 우유부단하다고 보일 수 있어요. 지금 이 환자처럼 약간 범불안장애 같은 사람들도 와, 이게 도대체 이거를 해야 덜 위험할까 저걸 해야 덜 위험할까 이런 생각 때문에 우유부단하고
음.
음.
이게 선택을 잘 못할 수도 있고, 강박장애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뭔가 막 완벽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음.
아.
그러니까 선택을 못하는 거야.
근데 기본적으로 연애를 30번을 넘게 헤어졌다가 만나. 관계 정리도 못해.
음.
근데 심지어 그런 여자를 생각하면 욕만 나온대.
음.
음.
저는 이게 이분의 핵심적인 단서라고 생각하거든요.
오, 왜요, 왜?
아, 진짜.
아니, 딴 거는 다 어디까지나 대부분 자기의 개인적인 문제거나
음.
음.
개인적인 고민이거나 혹은 일적인 고민이에요.
음.
음.
근데 연애라고 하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가장 어떻게 보면 둘만의 세계잖아요.
음.
그쵸.
둘만의 세계고 여기에는 법과 도덕과 이런 것에 우선되는 둘만의 룰이 있고, 이 룰이 계속 깨지니까
음.
음.
30번을 헤어졌을 것이고
음.
근데 또 이걸 정리를 못해.
정리를 못해.
어.
근데 욕만 나와. 미운정 고운정도 아니라 욕만 나올 정도, 자기가 욕만 나온다 라는 워딩을 쓸 정도면은 이건 상당히 문제가 있는 관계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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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문제가 있죠, 이건.
문제가 매우 많아요.
그렇네요.
딱 요것만 갖고 판단을 하자면 남자는 이미 이제 여자한테 마음이 떠났어.
음.
우리 헤어져.
음.
근데 여자한테 다시 연락이 와. 다시 만나면 안 돼?
음.
그 싫다는 말을 못하고 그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스트레스를 회피하기 때문에 알았어. 똑같은 문제가 또 생겨.
음.
다시 똑같은 그 패턴이 계속 마치 그 닥터 스트레인지 엔딩 하면 그런 도르마무 같은 거지.
반복. 시간 돌리는 거죠, 시간.
그렇지.
그죠? 예.
타임 스톱 계속 돌아가는 거야.
<laughs> 어.
그러니까 만약에 불안 장애 뭐 이런 걸로 이제 카테고리를 넘긴다면 이걸 뭐 이제 예를 들어서 한 원장님을 찾아갔다.
음.
그럼 치료를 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음.
보통 그 불안장애 환자분들한테는 그냥 불안증에 해당되는 약을 조금 드리거든요.
음.
그러면은 약간 그 불안증이 좀 조금 떨어지면서 사람이 약간 좀 루즈해진다?
음.
약간 릴렉스가 된다? 약간 관대해진다?
음. 음.
그러면서 이런 증상들이 좀 해결되는 경우들 많이 봐요.
그러면 갑자기 우유부단하게 이렇게 막 결정을 못 하던 일을 좀 편하게 결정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불안해서 결정을 못했다면 그 불안감이 줄어드니까 오히려 좀 결정을 좀 신속하게 잘 하는, 깔끔하게 그런
어. 어.
역시 역시 약이구나.
경우들을 봐요.
약이야. 세상은 약이야.
역시 야, 약이다.
약으로 안 되는 게 없어.
댓글에 또 약이라고 달리겠구나. <laughs> 그러나 사실 이게 만약에 성격이라고 하면 진짜 성격 뜯어고치는 건 어렵죠.
불안감이 아니라면. 어. 음.
이분이 만약에 진짜 병원에 가셨다가 진단을 받았는데 특별히 뭐 불안장애라던가 아니면 심리적 문제가 없이 단순히 정말 우유부단하거나 결정을 못하는 성격이라면 혹시나 도움이 될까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거예요.
음. 음. 음.
저는 결정을 이제 뭐 고민이 되는 순간들이 있죠. 근데 결정을 좀 빨리 내리는 편인데 고민이 될 때 생각합니다. 빨리 그냥 결정을 내리고 내가 내린 결정에 대해서 후회를 하지 않으려는 노력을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어차피 딱 답이 정해져 있는 이득이냐 손해냐 이런 일 말고 우리가 대부분 고민하는 일들은 선택의 문제지 정답이냐 아니냐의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떤 걸 결정하든지 이건 오답인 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결정 내리시고 아닌 걸 자꾸 뒤돌아보지 마세요. 그래서 후회가 생기는 거거든. 미련이 생기고 자꾸 잘못했나 이런 생각.
음.
그러니까 좀 선택한 거에 대해서 믿고 후회를 하지 않는 쪽으로 생각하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인생은 객관식이 아니다.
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반드시 맞아야 될 필요도 없고 좀 틀려도 된다. 이런 마음을 좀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오늘 손 아나운서가 해준 마무리가 너무 아름답네요.
아, 그런가요?
예, 뭐 고민할 시간에 빨리 선택하고 후회할 짓을 더 빨리 막아라.
네. 네. 그래. 후회를 안 하면 돼, 그냥.
뭐 그렇게 볼 수, 그죠? 예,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나는 이혼한 거 후회 안 하거든. <laughs> 그렇다.
<laughs> 네.
후회 안 하면 된 거야.
그리고 끝내기 전에 한 가지만 저도 권유를 드려보자면 20대라고 하시니까 이 연애는 빨리 끝내십시오.
네. 네.
네, <laughs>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형이 해보니까. 자, 아무튼 너무 완벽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더 편안하게 스스로를 여유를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또 재밌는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